자, 이천십팔 년도 이제 신년이 밝았습니다. 자, 신년이 밝았는데 오늘을, 어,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죠. 넷째 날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해와 달과 별들의 자전이나 또 공전을 통해서 이제 발생을 하기 시작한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산다고 할 때 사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간 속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에게 빌려주신 시간 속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대해 주신, 잠시 잠깐 임대해 주신 그 시간 속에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건물을 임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듯이 그렇게 그런 시간 속에서 이제 사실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 날이다, 어, 내 시간이다, 우리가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죄악된 피조물에게는 사실은 내 것이다 라고 할 만한 그러한 것들이 없는 것이 맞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는 자들은요, 내 시간, 아, 그냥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쓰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이렇게 얘기해서는 분명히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요, 어, 진짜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음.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라는 그 고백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그 사도 바울에게 허락해 주신 시간, 빌려주신 시간, 그 임대해 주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과 계약한 대로 자기 할 일을 다 마쳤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약정한 그 계획대로, 어, 했던 그 삶을 다 살았을 때 비로소 사도 바울은 의의 면류관을 주시려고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를 맞이해서 바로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고백이 우리 삶에 분명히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오늘 몇 가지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를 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는가? 첫 번째는 내 모든 시대가 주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죠. 하나님의 손 안에. 그러니까 내 시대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걸 고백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본문 말씀 읽었죠. 어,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 말씀인데, 자, 저기 뭐라고 고백되어 있냐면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시편 삼십일 편은 다윗의 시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이제 저 고백을 한 것입니다. 내 모든 시대가 어디에 다 있대요? 주의 손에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기 내 시대라고 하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포함한 내 모든 일평생, 내 모든 시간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모든 일평생에 지내는 모든 시간들이 다 주님의 주권적인 손 안에 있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울, 가만히 한번 다윗의 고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십 년 동안이나 그 사울한테 쫓기면서 죽음의 위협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죽음을 위협, 죽음의 위협을 당하는 그 하루하루의 시간이 깨달은 거예요. 나한테 달려있지 않고 오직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울한테 쫓길 일은 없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것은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그 성도들을 삼키려고 하는 때입니다. 우리를 삼키려고 우는 사자같이 덤벼드는 때예요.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이 주의 손에 있다는 고백이 없으면요, 이 시간을 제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우리가 살면서 정말로 좀 명심하고 기억하면서 살고자 하는 것은 내가 살고 있는 이 하루하루의 시간이 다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 이걸 좀 깨닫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내가 내 정욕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나를 좀 발견하는 그러한 이천십팔 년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요, 그냥 껍데기 자랑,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되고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자기를 발견하고 보니까 완전히 내 존재 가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자랑하고, 어, 이렇게 좋게 생각했던 것들이 다 배설물 같이 여겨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나, 내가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더라고요. 그게 다 뭐냐면 바로 저거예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이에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 보니까 제일 고상하고 제일 중요한 게, 제일 가치 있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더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살다 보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를 알아야 영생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보시면 영생이라는 것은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사는 나를 발견하게 될 때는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올 한 해 정말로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힘쓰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 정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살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이천십팔 년도 올 한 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요, 죄와 싸우는 거예요. 내 죄악과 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보니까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올 한 해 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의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보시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우리 죄와 싸우는, 우리 죄악과 싸우는 좀 믿음의 선한 싸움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잘 안 돼요. 내, 내 그 마음의 본성이 잘 쉽게 되지 않고 그래서 절망이 되고 낙심이 될 때가 많겠죠. 나는 왜 이렇게 쉽게 변하지가 않는가. 그러나 그런 순간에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서 정말로 나의 죄악과 싸우는 그런 믿음의 싸움을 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죄악과 싸우는데 가장 큰 무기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무기는 이제 회개입니다. 회개. 여러분, 사단의 가장 큰 권세가 뭔지 아세요? 사단의 가장 큰 권세. 죄와 사망의 권세죠. 사람들로 하여금 미혹해서 자꾸 죄짓게 만들고 영원한 지옥 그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게 바로 사단의 죄와 사망의 권세예요. 그런데 성도의 가장 큰 권세가 무엇입니까? 성도의 가장 큰 권세는 바로 회개의 권세예요.
여러분, 계시록 십일 장 삼 절 보니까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나의 두 증인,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는데 어떤 권세를 주셨어요? 굵은 베옷을 입는 권세예요. 굵은 베옷을 입는다는 것은 회개하는 권세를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가 회개하잖아요. 그러면 사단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회개하잖아요. 회개하면은 우리 연필로 뭐 썼다가 지우개로 지우면 깨끗하게 지워지듯이 회개하는 순간 여러분 깨끗하게 지워지는 역사, 하나님께서 지워주시는 역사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땅에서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이 땅, 그, 회개는 그 나라 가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회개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이제 그 나라 가서 딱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회개한 죄는 하나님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멘.
그걸 믿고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라는 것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냥 마음의 후회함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고 마음에 깊이 통곡하고 의지적으로 완전히 끊어내는 그런 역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회개의 삶이 날마다 이천십팔 년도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를 살면서 세월을 좀 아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좀 아꼈으면 좋겠어요. 에베소서, 자, 기록이 또 안 됐네요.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요, 무한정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빌려주신 그 시간은요, 어, 한계가 있고, 어, 마지막 정해진 날짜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만 봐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단 한 번 주시는 시간이고 분명히 끝이 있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고 했는데 저 세월을 아끼라는 말이 어떤 의미냐면, 첫 번째는 기회를 잘 포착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기회를 잘 포착하라.
지금 여러분들이 살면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얼마나 때가 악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계시록 십일 장 저 삼 절 말씀이 지금 연상되는 때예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자, 죄송합니다. 자, 계시록 십팔 장 오 절 말씀이죠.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누가 뭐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우리 신앙의 양심이 저런 때가 됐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때예요. 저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다고 할 때, 그 세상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고 할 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박한 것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면요. 지혜 있는 사람이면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함부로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정말로 모이기에 힘쓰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노력하고 애쓰는 그런 지혜로운 자의 행동이 분명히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이런 죄악의 때를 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죄악된 세상을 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오직 성별입니다. 성별. 제가 다니엘 강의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여러분, 바벨론 같은 세상에 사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성별이에요. 구별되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딱 끌려갔죠? 거기서 그 바벨론에서 온갖 시험을 당했어요. 이방 학문을 배우고 이방 음식을 먹고 이름까지 개명을 당해요. 그런데 그런 엄청난 시험 속에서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원하셨던 것은 바로 뭐냐면 그런 속에서라도 너는 성별해야 돼 하는 그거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은 성별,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기에 노력하고 칠 일을 지켜야 돼요. 칠 일. 주일을 지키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삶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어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이런 어려움, 시험, 환난 놓고 기도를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답은 하나예요. 너 그런 가운데서도 성별해야 돼, 이거예요. 그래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진 답은 성별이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떤 시험 앞에서도 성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별된 삶을 살도록 은혜를 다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월을 아끼라는 말 속에는 두 번째는 시간을 속량해서 사라는 의미가 있어요. 시간을 속량해서 살아. 아니, 널, 그냥 널린 게 시간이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시간인데 그 세월을 아끼라는 말 속에는 시간을 사야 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 세월을 아끼라라고 할 때 아끼다라는 단어가 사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속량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냐면 시간을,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을 그 팔아버리고 그걸 지불하고 하나님의 시간을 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드린 적이 있죠. 어떤 예를 드렸었냐면 그냥 너무나 누가 미워요. 가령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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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그, 그 사람 생각하면서 미워하느라고 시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세월을 아끼라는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그 미움 있잖아요. 미움. 이 미움을 믿음으로 사단한테 팔아버리라는 거예요. 이거 네 거니까, 이게 이거 본래 내 게 아니고 네 거니까 너 가져 하고 팔아버리고 그 미워하는 시간을, 그 시간을 사가지고 그 하나님의 시간으로 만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미워하는 시간에 그 사단한테 팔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가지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서 신앙생활 하라는 거예요. 주일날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은데 그 하고 싶은 그, 그 마음, 그거 사단한테 그냥 팔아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을 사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게 사오, 그게 세월을 아끼라는 것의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세월을 아낀다는 속에 그렇게 값을 지불하지 않고는 그 시간을 살 수 없다는 거, 그런 원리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어, 파세요. 남의, 저 사단의 것은 팔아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월을 아낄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렇게 아끼는 자가 분명히 나중에 후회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오직예수교회 이천십팔 년도라는 새로운 시간을 우리가 허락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허락을 하신 시간이에요. 어, 우리가 당연히 주어지는 시간이 아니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사실은 우리가 먼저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허락받은 시간을 살면서 다윗의 고백처럼 음, 이 모든 시대가 주의 손안에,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내가 내 정욕을 위한, 어, 육신의 욕심을 위한 싸움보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세월을 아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어떤 삶인가를 분명히 알고 정말로 힘써 살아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고 담대하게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요, 기쁨으로 받아보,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그 나라 향해서 전진하시는 여러분 모든 되시, 여러분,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